안녕하세요. 오늘은 전통과 현대가 절묘하게 공존하는 아사쿠사에서 어른들만 즐길 수 있는 조금 특별한 장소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일본에서 가장 오래되고 유명한 스트릿 극장 아사쿠사 록쿠자입니다. 스트릿쇼라고 하면 어둡고 폐쇄적인 공간을 떠올리는 분들도 많지만 아사쿠사 록쿠자는 그런 편견과는 전혀 다른 곳이에요. 이곳의 공연은 단순히 옷을 벗는 쇼가 아니라 몸과 음악, 조명과 스토리가 어우러진 하나의 종합 예술 무대에 가깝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에 문을 연 아사쿠사 록쿠자는 일본 스트릿 문화의 시초이자 살아있는 역사로 불립니다. 수많은 전설적인 댄서를 배출했으며 지금도 일본 성인 공연 예술의 상징적인 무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단순한 유흥을 넘어 아사쿠사라는 지역의 문화와 시대의 흐름을 함께 느낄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이 되죠. 일본에서는 출연자를 댄서 혹은 퍼포머라고 부릅니다. 각 공연은 하나의 구체적인 테마나 스토리를 가지고 섬세하게 연출되어 무대 예술 자체로 감탄을 자아냅니다. 무대와 거리가 가깝고 공연 시간은 약 한 시간 오십 분 정도예요. 하루에 여러 회차가 있으며 티켓 가격은 대체로 육천 엔대부터 시작해 성수기에는 팔천 엔 정도까지 올라갑니다. 남성 관객이 대부분이지만 요즘은 커플, 여성 관객, 외국인 관광객도 예술 공연으로서 관람하러 많이 찾습니다. 가장 중요한 규칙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촬영은 절대 금지, 휴대폰은 가방 속에 두어야 합니다. 댄서에게 말을 거는 것도 금지되어 있으며 오직 눈으로만 감상해야 합니다. 대신 마음속 카메라로 담아가면 충분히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거예요. 누군가에게는 조금 낯설고 용기가 필요한 공간일 수 있지만 예술적 퍼포먼스와 일본의 독특한 밤 문화를 경험하고 싶다면 아사쿠사 록쿠자는 분명 놓칠 수 없는 특별한 곳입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오늘의 핵심 내용은 거시기가 다 보입니다. 다 보인다고요? 진짜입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정말 제가 꼭 추천드리는 장소입니다. 기회 되면 꼭 체험해보세요. 신세계 경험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일본이야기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